야, 저희는 지금 도쿄의 긴자에 와 있습니다.
팅아, 안녕하세요. 네, 긴자 거리를 걸어 다니고 있고 지금 오자마자 저희가 이 오프닝 영상을 찍기 전에 긴자 바이린이라고 하는 돈까츠 집에 갔다가 엄청 맛있게 먹고 진짜 완전 맛의 극락을 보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저희가 서울 갔을 때도 갔었거든요. 근데 여기 긴자 본점이라고 하더라고요. 11시 반부터 오픈인데 11시 정도에 저희가 오픈런을 했거든요. 그래도 줄이 있었고 다 먹고 나오는데 줄이 진짜 길게 네.
줄 엄청 많았어요. 더 많아졌어. 가서 알았는데 돈까츠 그 소스를 처음 개발한 집이라 하더라고요.
진짜 맛있었어. 적당한 맛으로 진짜 맛있었고 특히 안심이 와 진짜 꽉꽉 차 있는데 진짜 육즙이 있고 <laughs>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맞아. 기분 좋게 이렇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희가 지금 있는 데는 지금 도로거든요. 완전 큰 도로. 근데 이게 긴자가 주말에 차 통제를 한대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다 걸어 다니고 있어요.
사람들 인종 뭐 할 거 없이 전부 다 사진 찍고 재밌게 노는 분위기가 형성이 좀 돼 있고, 저는 이렇게 일본까지 엔씨 응원하러 온 김에 그리고 국대즈를 응원하러 온 김에 손아섭 선수 유니폼 입고 있는데 거리에서 사진도 찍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NC를 널리 알리고 있는 거죠.
<laughs>
<laughs> 긴자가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여기 쇼핑몰이나 뭐 샵들이 다 모여 있어서. 근데 여기 그래도 이렇게 도로 위를 걸으니까 좀 덜 붐비게 걸을 수 있어요.
오, LG 팬분들, LG 팬분들이다.
우승 축하드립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야구 여행이 오늘이 아마 하루 통으로 있는 마지막 날이라서 이렇게 즐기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뭐 살 거 있으면은 그것도 좀 사고 맛있는 거 있으면 맛있는 것도 먹고 여기 구경 쫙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저희를 따라오세요. <laughs> 이렇게 도로를
신났네 아주.
이 유니클로가 2층이 싹 다 유니클로래요. 제가 듣기로는 12층이라고 했거든요. 저기 한번 층별 보러 가야겠어요. 와, 진짜 대단하다. 유니클로의 나라군.
유니클로 커피도 있다. 커피.
그러니까 여기 근데 유니클로 커피 많더라.
들어서자마자 와, 군데군데 이렇게 무빙 양말. 셔츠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산도 움직이고.
이렇게 티셔츠를 커스텀 할 수 있는 데도 있네요. 이렇게 무늬 같은 거를 고르나 봐.
셔츠뿐만이 아니고 저렇게 가방도.
그리고 별로 비싸지도 않다.
이제 6층으로 저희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가 긴자가 한 평에 15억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보폭 한 걸음 걸을 때마다 5억씩 넘어가는, 그래서 그만큼 비싸니까 이게 이렇게 높이까지, 그러니까 지진 때문에 높은 건물이 좀 있기 힘들겠다 싶어서 왔는데 와보니까 와,
땅값이 비싸니까 높이 올려.
그렇게까지 12층이나 있다고 하니까 이제 반밖에 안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7층 베이비 코너인데 이렇게 플라스틱이 미세하게 갈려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실을 짜서 이런 옷이 만들어지는 이런 것도 신기하네요. 그리고 저기 저분 지금 심취해 계시는데 초록색 도라에몽도 있어요. 귀여워.
여기 오시면 이제 긴자에서 되게 오래되고 유명한 가게들이랑 콜라보한 제품들이 있어요.
여기가 10층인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아까 저희가 먹고 온 그 돈가스집 바이린, 거기랑 콜라보한 제품도 있고, 이렇게 긴자 바이린 티셔츠도 있네. 그럼 이제 돈가스 먹고 이거 사면은 이제 긴자 바이린 정복 완료.
그러게. 이게 유니클로 여기 회장에 대해서는 사실 언행을 생각하면 참 좋아하기 어려운, 싫어하는 거에 가까운 그런 기업이긴 하지만 잘 돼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 그건 사실 어느덧 12층까지 왔어.
여기는 유니클로 커피가 있는 곳입니다.
신기하다. 이런 쿠키도 있고 디저트도 있고.
아, 코아양가 생각나네.
맞네.
단디랑 얼굴 박아놓고 막 이런 것처럼. 정말 체력 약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럽다는 저희 아내가 쇼핑만 시작하면 체력이 아주 넘쳐납니다. 그래서 저번 앞에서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다이소 따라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길목에 좀 앉아 있습니다. 긴자에 여자친구나 아내분을 같이 이렇게 동행해서 오실 남편이나 남자친구분들은 꼭 긴자는 주말에 오십시오. 이렇게 길게 주말에는 무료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쇼핑하듯이 운동을 했다면 아마 우리나라에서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건강한 사람이었을 텐데.
자,
바지 샀다.
얼마 했어요?
이거 1990엔.
오, 가격은 괜찮네.
괜찮죠? 나 이런 바지 사고 싶어 했잖아요. 할인해가지고 1000엔을 할인 중.
만족스럽습니까?
Very.
지금 아내 아리가 옷을 사오고 앉는 자리를 바꿨습니다. 그 비온 사이에 자리를 뺏길 수도 있고, 저는 오래 앉아 있었으니까 빵을 사러 갈 건데 저기 빵 가게가 한 100년이 넘었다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100년 넘은 가게를 찾기가 힘든데 여기서는 종종 보이는 것 같아서 이번에 제가 빵을 한번 사러 갔다 와보겠습니다. 와, 인파 진짜. 여기네요. 긴자 기무라야. 여기는 앙버터 하나.
はい、お決まりの方がどうぞ。
This one please.
This one, はい。はい、this one. Okay.
Yeah.
520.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그 오구라 호빵이라는 거고, 이거는 앙버터. 크기 차이가 엄청나요. 320엔이고 200엔이에요.
여기가 긴자에 있는 기무라야라는 빵집이거든요. 근데 최초로 단팥빵을 만든 집이래요. 그리고 1860년대부터 오픈했어요.
맛있네. 근데 최초로 만들었다고 해서 막 맛있어서 뒤로 자빠지고 그런 맛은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맛있어요.
엄청 단 그런 맛은 아니긴 한데
되게 팥 본연의 맛이 잘 느껴지는 맛이고 적당히 달아서 양갱 먹는 느낌도 조금 나고, 근데 빵 요 겉에가 좀 종이 씹는 것 같이 약간 그 질긴 느낌이 좀 있어요. 완전 부드러운 빵을 생각하셨다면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 다음은 앙버터. 와, 크림. 빵 터졌다. 잘못 씹어서 당기면 이 빠질 수도 있어요.
계속 여러 장 찍을게요. 환상적으로 달려버려 도시와. 이런 거 있다. 신기하다.
도쿄돔에 있다가 충격에 끝내기 패를 당하고 11시까지 일루미네이션이 한대요. 근데 10시까지 저희가 도쿄돔에 있었어가지고 볼 수 있을까 했는데 딱 11월, 12월에만 한정적으로 하니까 또 언제 오겠나 싶어가지고 지금 택시 타고 쏘고 있는 중입니다. 지는 순간 이거 안 보면 큰일 나겠다 싶어서 달려나왔어요.
거의 해외 도피자처럼.
잘 싸웠는데 아쉽다. 진짜.
배유람 배우도 만났잖아요.
맞아요. 저희 모범 택시 진짜 재밌게 봤는데 배유람 배우분 계시더라고요.
맞아.
기아 타이거즈 팬이시라고 하셔서 저희 되게 반갑게 사진도 같이 찍었어요.
서로 사진 찍어주기로 하고.
<laughs> 먼저 제가 사진 찍어드렸거든요. 일행분. 근데 역시 사진은 한국인 이러면서 <laughs> 만족해 하셨습니다.
3900円になります。
왔습니다. 이게 그 인스타 글 같은 거 보니까 도쿄 일루미네이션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만약에 하나를 추천한다고 하면은 롯폰기 추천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좀 무리해서 P답게 <laughs> 즉흥적으로 남편 끌고 왔어요.
다 그래도 아름답네.
와, 화려하다. 그리고 일요일 저녁이라서 사람이 많이 없네.
그러게.
일요일 밤이지 사실.
저는 이제 이거 사실 처음에 가자 했을 때 갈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또 못 가면은 얼마나 이거 가지고 들들 볶을까 한국 가면 그거 생각하면 그냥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아하, 그래도 도쿄 온 김에 이 시기에 딱 와야 볼 수 있는 거니까 좀 무리했어요.
근데 뭐 안 춥게 볼 수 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아.
응, 맞아.
날씨상 차 없는 거리였으면 더 완벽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다.
아, 맞네. 긴자처럼 그랬으면 진짜 예뻤을 텐데.
최강 한화의 승리를 위해 오오오오오.
요즘 저 응원가에 빠져 있습니다.
4일 내내 그때 응원하니까 남의 응원가 엄청 오고 최지훈 안타 최지훈 안타 오오오.
너무 예쁘다.
와, 이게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이쁜데 화면에 그게 다 안 담겨서 좀 아쉽다. 많은 일본인 분들이 이렇게 사진 찍고 계시네요.
와, 진짜 화려하다. 저기 도쿄타워 있어요.
와,
여기 그리고 횡단보도 걸으면서 찍는데.
신호가 되게 짧은데 잠깐 사이에 사람들이 중간에 모여서 일루미네이션과 도쿄타워 사이 딱 찍고 다시 돌아오고 완전 게릴라입니다. 게릴라.
나름 진짜 신박한 경험이다.
진짜 이쁘죠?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잘 왔다. 4만 원 잘 썼다. 벌써 크리스마스 온 것 같아요. 여기 있으니까.
여기 오면 일루미네이션 그 전구들이 이쁜 것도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 다 행복해 보여요.
아, 맞아. 다들 기쁘게 막 사진 찍고 있어가지고 그런 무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겨울에 마음 따뜻해지고 싶으면
<laughs> 일루미네이션을 보러 가시라.
롯폰기 힐즈 오시면 됩니다.
부산 도착.
다란
짜란, 저희는 한국입니다.
응원 너무 많이 해서 목이 완전 쉬었어요. 와, 현실 세계로 복귀했습니다.
아, 어제 저희가 되게 늦게 들어가고 엄청 일찍 일어나가지고 와, 진짜 피곤하네요.
완전히 새벽에 귀국하는 버스를 타야 돼가지고 잠깐 눈 붙이고 부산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올해 처음 우리가 NC 팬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유튜브를 찍어왔었던 거는 여행 컨텐츠였거든요. 원래는 유튜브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었고 부부가 둘이서 이런 시간을 언제 또 낼까 싶어가지고 시간을 좀 기록해보자는 의미에서 다녀왔었는데 이게 이렇게 올해 다 갈 때까지 지금 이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도 참 신기하고 그때 여행 컨텐츠들이 막 생각이 나가지고 다시 봤거든요. 진짜 어색하더라고요.
완전 손발 오그라듭니다.
혹시나 너드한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저희 재생 목록 들어가셔가지고 예전 여행 영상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야구장에서 막 환희하고 그런 감정들이랑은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나름 뭐 재밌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나는 자원봉사를 하고 싶은데 돈은 없고 시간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너드한 영상을 보시는 재미도 아마 있지 않을까. 저희는 재밌더라고요. 근데 뭐 남들은 <laughs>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희는 얼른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감사드릴게요.
삐빠.
빠.